안녕하세요. 저는 성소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수현 집사입니다. 먼저 성소교회 창립 일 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성소교회에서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. 일 년 전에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. 제가 지금 하는 일은 영업하는 일인데, 제가 그 영업보다는 정말 주님의 복음이 더 중요하다 해서 제가 다니면서 영업에 중요하는 것보다는 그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할 때에 하나님은 정말 제가 상상하지 못하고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이 지금 회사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일에 지금 경력도 저는 작은 사람이고 남들은 저보다 경력도 다 많지만 제가 지금도 최고의 자리를 하나님은 저를 높여주시며 제가 어느 곳에 가든지 제가 저의 그 말에 정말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마다 주님의 그 복음 사역에 영광을 돌리고 지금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정말 일 년이 지난 지금의 우리 모습을 보면 우리 회사 사장님부터 그 가족들, 우리 직원들 모두 지금 성소교회를 다 섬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만난 하나님도 만나셔서 제가 느끼고 제가 지금도 정말 전하고 싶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 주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사명 안에서 이 성소재단을 섬기면서 헌신하면서 주님 앞에 더욱더 영광 돌리며 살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성소교회 이미영 집사입니다. 제가 성소교회를 다니게 된 음, 첫 번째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일 날 교회가 개척된다고 하여 저희는 직원들과 저희 가족들과 축하하는 의미로 교회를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 참 말씀이 좋으시구나라고 생각은 했지만 제가 이 교회를 다닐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제 동생은 사십 년 동안 예수를 알지만 예수를 믿는 것을 중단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던 터라, 어, 누나 같이 가자는 그 말을 저는 거절할 수 없었고 제 남동생이 교회를 다닌다는 사실은 저한테는 기적 같은 사실이었습니다. 새가족 초청 주일날 저희 모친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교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모친은 육십 평생 교회는 한 번도 잘 가보지 않으셨고 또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한 번씩 절에 다니시면서 점집을 다니시면서 그렇게 사시던 분이신데 처음 교회에 왔던 날 되게 좋다고 편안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이후로 저희 온 가족이 이 성소교회를 출석하고 있습니다. 성소교회를 출석한 지 일 년쯤 이렇게 지난 이 시기에 보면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은 저희 가족에게 엄청난 축복을 쏟아주셨습니다. 그런데 그, 가, 그 과정 중에 저희들은 식구들끼리 상처도 있고 관계가 서먹서먹한 것들도 있고 그런 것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매주 교회를 올 때마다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자꾸 제 마음을 만지는 걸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아, 이 교회에 계속 출석하고 말씀을 듣다 보면 내 삶이 변하고 내 삶 속에 상처들이 치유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겠구나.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 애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제 가족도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저는 성소교회에서 더욱더 애쓸 것을 기도하고 헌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성소교회를 다니고 있는 이미영 집사의 짧은 간증이었습니다.